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도시주거환경 정비기본계획의 수립권자, 누가 이걸 만드느냐, 그리고 만들 때 과연 주민 의견을 듣기는 하는 거냐, 그리고 다 만든 다음에 어떻게 고시를 하고 우리가 어떻게 이걸 아는지에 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립권자가 누군지 보겠습니다. 제가 발간한 법령해설집을 3단짜리를 보시면 나오는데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도시주거환경 정비기본계획 수립이라는 조문이 나오는데 이거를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쭉 마우스를 옮길 테니까 같이 따라 가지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보이시죠? 빨간 거. 도시주거환경 정비기본계획 수립 법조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법조문 자꾸 기피하지 마십시오. 이게 제일 정확합니다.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또는 시장은, 그러니까 누가 하는 거죠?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사 또는 시장이 이제 수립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관할구역에 대하여 도시주거환경 정비기본계획을 10년 단위로, 아하, 정비기본계획이라는 것이 10년 단위로 만드는구나. 바로 할 수 있잖아요, 법조문에. 다만 도지사가 대도시가 아닌 시로서 기본계획을 수립할 필요가 없다고 인정하는 시에 대하여는 기본계획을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다. 자, 위에는 기본계획을 수립한다라고 되어 있으면서 다만 누가? 도지사가 인정할 경우에는 누구에 대해서? 대도시가 아닌 시에 대해서, 아, 이건 대도시가 아닌 시는 좀 적으니까 기본계획을 수립할 필요 없다 그러면 안 할 수도 있다는 것을 만들어 놓은 거죠. 제가 오른쪽에 설명이 있습니다. 법령리 보실 때 참조하시고. 자, 그래서 위에서 보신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또는 시장을 기본계획의 수립권자라고 법에서 정하고 있어요. 이 기본계획 수립권자는 기본계획에 대하여 5년마다 타당성 여부를 검토해서 반영해야 된다. 그러니까 만들기는 10년 단위로 만들면서 5년 단위로 지가 만들어 놓은 게 타당한지를 검토해서 세월에 따라서 타당성이 없다고 생각되면 다시 변경을 이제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같이 이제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 복잡하지 않습니까? 뭐 대도시가 아닌 시로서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이 뭔 소리야 도대체. 우리나라에 이런 게 있었어? 라고 얘기할지도 몰라가지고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을 보시면 자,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현황을 말씀드렸는데 이런 게 있었냐 싶을 텐데 특별시는 어디죠? 서울특별시 다 압니다. 광역시 몇 개죠? 6개입니다. 부산, 대구, 인천, 광주, 대전, 울산. 이까지는 알고 있어요. 자, 특별자치시가 뭐냐 하면 특별자치시가 뭐지? 세종특별자치시입니다. 행정수도라고 할 수 있는 세종특별자치시. 도는 뭐냐? 경기도, 강원도, 충청남도, 충청북도, 경상남도, 경상북도, 전라남도, 전라북도. 하나가 빠졌어요. 어디? 제주도가 빠졌는데 제주도는 옛날에 제주도에서 제주특별자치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일정한 범위에 대해서 행정자치권을 부여한다고 해서 특별자치도라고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보시면 우리나라는 특별시가 1개, 광역시가 6개, 특별자치시가 1개, 도가 8개, 특별자치도가 1개. 이렇게 복잡하게 되어 있어요. 대충 따지면 큰 거 합해가지고 8개, 도 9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잠시 이제 판례를 하나 제가 말씀을 드리면 기본계획하고 이제 정비계획의 관계인데요. 기본계획을 잘못 세워놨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막 기본계획이 잘못됐다고 소송을 하고 싶어요. 그리고 실제 기본계획에 따라 가지고 정비계획을 수립하는 거기 때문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계획이 잘못됐다고 막 소송을 하면 법원은 판단을 달리해가지고 기본계획은 직접 구속력이 있는 것이 아니다. 행정기관 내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왈가왈부하고 소송을 제기해서 잘못됐다, 무효해달라, 취소해달라 할 수 없다라는 게 법원의 판례입니다. 실무상은 잘 이해가 저는 안 되고 있습니다. 가장 크게 틀을 잡아가지고 정비계획은 정비기본계획에 부합되도록 수립해야 된다고 법에도 있고 지침에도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요게 잘못된 걸 뻔히 알면서 너는 가만히 있다가 그 다음에 정비계획이 잘못됐다고 다투라 라고 하는지 지금 아직도 법률가로서 이해가 잘 안 갑니다. 어쨌든 현행 판례는 이렇게 돼 있다는 것을 참조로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주민의견 청취인데요. 자, 이 강의안도 마찬가지로 제가 동영상과 함께 홈페이지에 업로드 해놓으니까 다운받아 가지고 좀 자세하게 보실 분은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이 이제 기본계획에 관련된 건데 여기 보시면 정비기본계획 수립을 위한 주민의견 청취가 나와 있습니다. 한번 확대해서 보시면 주민의견 청취를 언제 하느냐? 기본계획의 수립권자는 기본계획을 수립하거나 변경하려는 경우에는 14일 이상 주민에게 공람하고 의견을 들어야 된다.
제시 내용이 타당하고 인정되면 이를 기본계획에 반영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계획 수립권자는 공단과 함께 지방의회 의견을 듣도록 되어 있고, 이 경우 지방의회는 기본계획 수립권자가 기본계획을 통지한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의견을 제시해야 한다. 안 그러고 마냥 붙잡고 앉아있으면 하셔버리잖아요. 그래서 60일 이내에 의견을 제시하고 의견 제시 없이 60일이 지난 경우는 이의가 없는 걸로 해가지고 그 다음 절차로 가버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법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법에 나와 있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면 여기에 관한 해설이 있으니까 한번 쭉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는 이런 주민 의견 절차로 가지고 되어 있는데, 주민 절차 경우에 생략할 수 있는 경우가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별한 경우는 생략하도록 경우 되어 있는데 아주 경미한 경우에 그러니까 한번 법조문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조문도 마찬가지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니까 아까 8595를 하기 위해서 한 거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기본계획이 확정 고시가 됐다. 고시가 됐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자, 한번 보겠습니다. 기본계획 확정 고시도 법에 관해서 나와 있는데 제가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되는데 이 법조문을 자꾸 보여드리는 이유가 법조문을 봐야 제대로 알 수 있습니다. 자, 기본계획 확정 고시. 기본계획의 수립권자는 기본계획을 수립하거나 변경하려면 관계기관, 행정기관의 장과 협의한 후에 지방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도시 아닌 시장인 기본계획 수립하거나 변경하려면 도지사 승인을 얻어라. 왜냐하면 너무 작으니까 큰데 승인을 아예 받아라. 이렇게 돼 있고, 그러면 도지사가 승인하려고 그러면 관계행정기관이 장과 협의한 후 지방도시위원회 심의를 거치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그 지방도시위원회의 심의를 거치도록 하는 이유는 전문가적인 지방도시계획위원회 그 위원들이 서로 협의해가지고 아, 이런 경우는 좀 바꿔야 되겠다, 아니면 이건 잘 돼 있다 라는 것을 알기 위해서 하는 것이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 확정돼 가지고 이제 고시를 하는데, 고시는 어디에 하느냐면 여기 보시면 기본계획의 수립권자는 기본계획을 수립하거나 변경한 때는 지체 없이 이를 해당 자치단체의 공보에 고시하고 일반인이 열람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각 지방자치단체 공보에 가면 기본계획이 계속 이렇게 떠요. 옛날 같은 경우는 종이로 나왔지만 요즘 다 인터넷 들어가면 다 볼 수 있으니까 그런 데 뜹니다. 그래서 아까 보신 것처럼 이와 같이 이제 내용도 나오고 도면도 나오는 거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가 정비기본계획에 관한 것인데 대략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렸고 좀 자세하게 아시려고 그러면 어디로 가야죠? 법령집을 보시고 기본계획 수립 지침이라는 게 또 있습니다. 그걸 보시고 해야만 이제 전문가가 되는 겁니다. 근데 그걸 여기서 다 제가 강의를 드리면 여러분들께서 지겨워서 안 보세요. 예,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간략하게 설명드렸으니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